올라갈 거야? 올라갈 거야? 우회전? 여기 철로 가. 여기, 여기로 가. 응? 냄새 냄새.
음, 살피는 거지.
응, 냄새가 나나 봐.
냄새만. 냄새로 어제 어저녁에도 갖다 놓으니까 양말에 가서 냄새 맡고 내 발에 와서 냄새 맡고 가방 그 갖다 놓은 가방에다 냄새 맡고 그러더만 쭉 뻗고는 그래갖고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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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저하고는 새벽에 나가길래 뭐가 쿵쿵 하길래 보니까 나가고 있어.
여기도 천을 하나 박아줘야 돼. 올라갈 수.
뭐 생각을 하는 것 같아. 하기야 뭐 네가 우리가 한 팔 년 됐나?
팔 년 됐지.
예. 한 팔 년 동안 네가 우리 말을 못 알아들으면 어떡하냐?